안녕하세요, 머리하노입니다.
안녕하세요, 머리하노입니다. 오늘 영상은 과연 셀프 다운펌하고 일반 매장에서 하는 다운펌이 그렇게 차이가 많은지 저희가 차이점을 비교해 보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보통 셀프 다운펌이라고 하면 많이 상한다, 잘 안 눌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과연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지 오늘 한쪽에는 셀프 다운펌, 한쪽에는 매장에서 하는 다운펌 약을 그대로 써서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다운펌 때문에 우선 지금 머리 옆에는 한 한 달 반 정도 길러놨고요.
셀프 다운펌 약은 제일 구하기 쉬운 다슈 거 다운펌 약이고요. 얘는 특이하게 중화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희 매장에서 쓰는 약도 중화제 없이 약으로만 다운펌을 진행해 볼게요. 네, 이제 다슈 다운펌 약으로 해볼 건데요. 여기 설명서에는 도포 후 8분 12분 보라고 써 있어요. 저희는 바르고 12분 있다가 머리를 헹궈 볼게요. 아, 맞다. 이거 안 짜진다. 오빠가 짜야 된다. 꽉 짜야 돼. 더 짜야 더.
<laughs> 진짜 안 나온다.
다슈 안에 요 파지가 들어있거든요. 바르고 파지도 붙여주세요. 네, 다슈 거 들어가겠습니다. 다운펌은 조금 촘촘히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짜왔습니다. 잘 못 받으셔도 상관없으니까 꼭 빗질을 아래로만 잘 꺾이지 않게 빗어주시기만 하셔도 반은 성공하시는 거거든요. 다운펌은 빗질이 중요해요.
머릿결 나는 방향대로 빗질해서 발라줄 거예요.
혹시 약간 머리가 휘어서 나시는 분들은 휘는 방향으로 빗질 해주셔야지 안 꺾이고 더 잘 눌리고 유지가 오래 가요. 이렇게 빗질을 아래로 꼼꼼하게 잘 해주셔야 돼요. 너무 빡 눌리는 게 싫으신 분들은 도포하실 때 약을 촘촘히 바르지 않고 약간 듬성듬성 바르시면 다운펌 강도를 조금 조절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특히 이 귀 부분 잘 안 꺾이게 빗질을 해주세요.
<laughs> 머리가 너무 긴 거 아니야, 진짜?
하고 파지를 김 붙이듯이 착.
요 귀 부분까지 잘 눌러주세요. 지금 시간 6시 22분이요. 그러면 정확히 12분 뒤인 34분에 머리를 헹궈 보겠습니다. 방치하는 동안 반대편을 해볼게요. 자, 아까랑 다른 저희 매장에서 쓰는 다운펌 약입니다. 요거를 진행해 볼게요. 집에서는 열 처리를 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도 자연 방치로 12분 보겠습니다. 여기도 파지 붙여줄게요. 지금 몇 시죠? 몇 분이죠? 네, 이쪽 바르는 데는 2분이 지났네요. 여기는 36분에 헹구겠습니다. 네, 지금 6시 32분, 12분 지났거든요. 아까 여기 셀프 다운펌 바른 곳 헹구러 가겠습니다. 여기 먼저 헹구고 그 다음에 이쪽 하면은 2분 차이가 맞을 것 같아요. 머리 헹구러 갈게요. 여기 다시 한 곳 먼저 헹궈 볼게요. 집에서 헹구실 때는 샤워하시면서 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약간 그 방향대로 씻는 게 중요하거든요. 샵에서도 다운펌 헹구는 게 조금 힘들긴 해요.
34분.
지금 34분이래요. 이쪽도 같이 헹굴게요. 파지 뗄 때도 여기서 아래로 떼시는 게 중요해요.
다운펌은 그냥 물로만 헹구면 되나요?
물로만 헹구셔도 되시고요. 잘 안 헹궈질 것 같으면 샴푸 가볍게 똑같이 방향 따라서 해주셔도 나쁘진 않으세요.
네, 지금 헹구고 나왔는데요. 양쪽 다 잘 눌린 것 같은데 머리를 한번 말려볼게요. 다운펌은 말리실 때도 항상 바람을 위에서 아래로 주면서 말려주세요. 짠! 이제 머리 말렸는데요. 어때요? 잘 눌린 것 같죠? 양쪽 다 크게 다른 거 없이 잘 눌렸는데요. 괜찮나요? 양쪽 모두 도포 후에 12분 자연 방치, 열 처리 없이 한번 타임을 봤는데요. 셀프 다운펌 약도 크게 손상 없이 깔끔하게 시술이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많은 분들이 셀프 다운펌 약으로 하면 다운펌이 상하거나 잘 안 눌린다는 말을 많이 하시는데요. 아무래도 아직 숙달되지 않았는데 혼자 바르시게 되면 도포량이나 도포 시간 등 양쪽 모두 제대로 맞추기 힘들기 때문에 모발 손상이나 시술 리스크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셀프로 다운펌을 해야 하실 때가 오면 조금 귀찮고 시간이 걸리시더라도 한쪽 면을 다 마무리하신 다음에 나머지 한쪽을 다시 시작하시는 게 만족도 있는 셀프 다운펌이 되실 것 같아요. 부득이하게 한 번에 다 바르셨을 때는 양쪽 바른 시간 차이를 체크해 주시고 양쪽 다르게 시간 차이를 두고 헹궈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니시면 다운펌 같이 할 친구분들을 한 두세 명 모아가지고 짝지어서 서로 번갈아 가면서 발라주시면 재밌고 쉽게 다운펌 하실 수 있어요.
네, 이제 양쪽 다 다운펌을 제가 이제 체험을 해봤는데 우선 뭐 거부감은 둘 다 없었고 아픈 것도 양쪽 다 시간 지켜서 하니까 아픈 곳은 없었어요. 다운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재가 물론 중요는 하겠지만 셀프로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다운펌제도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손상도 면이나 이런 면에서 이제 길게 봤을 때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짧게 시간만 맞춰서 보신다고 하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으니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건 숙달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혼자 하는 거는 힘들다 보니까 되게 많은 시간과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노아 시장님은 전문가시다 보니까 좀 더 잘 눌렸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두 번 하시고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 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뭐 약적인 면에서는 꼭 셀프로 파는 약들이 나쁘지는 않으니까 열심히 연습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의사항만 지키시면 혼자 하셔도 예쁘고 안 상하는 셀프 다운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혼자 이제 셀프로 다운펌 연습하는 것도 보여드릴 테니까 다음번 영상도 찾아서 봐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리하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